자, 안녕하십니까. 8월 22일 이주민의 주식 뉴스공장 아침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8월 22일입니다. 오늘 아침 브리핑 부분들의 시작 키워드 부분들 하나 잡는다 하면, 계속 우리나라 시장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글로벌 전체적으로도 보면 이번 주 후반에 중요한 이슈가 있다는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상당히 좀 눈치 보기 장세가 글로벌 전체적으로 상당히 좀 팽배한 그런 느낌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도 보면 다우지수는 최근 하락에 대해서 좀 반등 부분들이 났고 0.13% 반등, 근데 나스닥은 0.05% 정도 하락. 그리고 이제 유가가 어제 3% 정도 급등이 나왔죠. 근데 급등에 대한 차익 매물 부분들이 또 출회가 되면서 2%대 47달러 선에서 하락 부분들이 좀 진행됐고, MSCI 코리아도 뭐 약보합, 신흥지수는 0.3% 정도 반등. 그래서 상당히 좀 혼조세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혼조세 내용 부분들이 어떤 걸로 됐는지 체크를 해보면, 아무래도 이제 이번 주, 어제부터죠. 을지훈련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긴장감, 뭐 마지막 그 불확실성의 해소라고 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을지훈련에 대한 지정학적 긴장감 부분들의 상승, 그리고 하나 더 코멘트를 드리면 정치적인 부분이에요. 뭐 트럼프 관련돼서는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지만 어제 시장에서 이제 부각되는 부분은 러시아 관련된 부분들과 작년이죠. 러시아의 미국 대선 개입 시도 부분들의 이유로 러시아의 외교 인력을 일부 추방을 좀 했습니다. 추방을 좀 했고, 뭐 러시아 외교 시설도 압류를 하고, <coughs> 그래서 이제 러시아는 또 반대로 미국 대사관의 인력 부분들도 이에 맞춰서 좀 감축 부분들을 좀 코멘트를 하고, 그래서 어제부터인가요? 어제부터는 그 비자 발급 업무 부분들 일시 중단 부분들을 좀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특히 러시아 경제 제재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코멘트에 계속 연장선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다우지수의 하락 부분, 아니 혼조세죠. 하락 부분들은 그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들의 요건은 을지훈련 관련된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긴장감, 막 마지막이죠. 이제 24일까지인가요? 진행되니까 그걸로 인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 관련된 부분들이 어떤 혼조세 부분들을 만드는 효과 부분들을 좀 만들어냈다. 그래서 유가의 하락 부분들이 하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이제 이번 주에 잭슨홀 미팅 있죠. 그리고 이제 다음 달 초에 22 통화정책 회의. 그래서 어제 그 미국 달러 같은 경우는 소폭 약세 부분들이 좀 환율 같은 경우에 약세가 됐고, 유로화 같은 경우에 지금 뭐 내일 또 드라기 총재의 또 코멘트가 나올 가능성 부분들이 부각되면서 유로화는 소폭 반등, 거기서 지정학적 리스크 부분들에 따라서 엔화도 소폭 반등 부분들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뭔가 어수선하죠. 아무래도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슈 부분들로 어수선한 부분들이 있는데, 아연 가격이 지난번에 급등 부분들이 나왔다는 말씀을 좀 드렸죠. 이어서 구리 가격이 신고가가 돌파가 됐습니다. 2014년 이후니까 지금 몇 메가 거의 한 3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그 바탕의 자신감 부분들 보면 유로 경제가 그 2분기 성장률이 2.5% 정도 상승을 했어요. 2.5% 정도 성장을 했고, 일본도 GDP 성장률이 예상치보다 크게 상회를 좀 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아연 가격이라든지 구리 가격 좀 더디기는 하지만 경제성장 부분들이 시장을 이끌고 있다는 하나의 바로미터 부분들이 좀 분명히 되고 있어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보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글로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수출의 강점 부분들을 가지고 있죠. 수출의 의미 부분들은 경기 지표의 인덱스하고 상당히 연관성 부분이 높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8월달 어제 보니까 잠정 수출, 잠정 국내 수출이죠. 국내 수출의 잠정치 부분들 보니까 전년 동기 대비 11% 정도 증가를 했어요. 이 격은 어떻게 보면 구리 가격 상승이라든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연 가격 상승, 글로벌 경기에 대한 바로미터 부분하고 상당히 밀접한 영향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렇게 경기 부분들이 상승을 한다고 보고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또 정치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잭슨홀 미팅 관련된 부분들의 불안심리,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수급 자체가 눈치를 슬슬 보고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보면 <clears throat> 회사도 보면 기본 캐시 카우 부분들이 있었을 때 다른 신사업 부분들을 진행하거나 아니면 신사업에 대한 try 부분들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구리 가격이라든지 아연 가격, 향후 원자재에 대한 이 산업 사이클 부분에 대한 하반경기 부분들을 일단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반 부분들을 만들어 놨고 여기에 이제 잭슨홀이라든지 그 다음에 정치적 리스크 부분들이 해소가 되면 그걸 딛고 다시 반등을 모색할 그런 단단한 기본 캐시 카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유가는 뭐 감산 노력에 대한 의구심, 여기는 뭐 항상 요즘에 보면 업변 등락 부분들이 나오니까 그건 우리가 이번에 50달러, 지난번에 50달러의 안착이 시도가 될지 그것만 체크하시면 될 거예요. 45달러 이상 50달러 돌파 여부, 이 정도만 체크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오늘 그 보실 이슈, 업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체크할 부분들 한 두 가지 정도 코멘트를 좀 드리면, 이제 이번 주에 이재용 선고 관련된 부분도 이제 어제 D-4일 했으니까 D-3일 정도 되죠. 첫 번째 이제 갤럭시 노트가 이번 주에 공개가 됩니다. 아이폰 차기 모델도 이제 다음 달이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V30. 이제 기본에 들어간 게 이제 듀얼 카메라 관련된 부분하고, 그 다음 아이폰 같은 경우에 3D sensing 돼서 AR, VR 이런 부분들까지 확대 가능성. 기본적으로 있는데 이런 내용들은 듀얼 카메라가 기본 베이스가 깔렸어요. 듀얼 카메라가 기본 베이스 깔렸고, 그쪽 관련 종목군들이 지금 뭐 지난주 한두 달 전부터 계속적으로 움직인 부분들이 나왔죠. 그래서 갤럭시 노트 공개에 따라서 부품 관련 종목군들은 각개전투식으로 반등 부분이라든지 또 수급의 영향 부분들을 좀 받을 수 있는 가능성 부분이 있다는 코멘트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동차 섹터 관련된 부분에서는 참 말이 많아요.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현대 기아차 2분기 실적, 그리고 사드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영향, 그리고 지금 보면 미국에서도 재고 관련된 부분이 상당히 좀 높아서 문제가 여기저기 지금 많이 있죠. 그만큼 주가는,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보면 저평가 영향 부분들은 이미 들어갔다는 말씀을 좀 드렸죠. 그리고 다음 주 기아차 선고 관련된 부분들까지. 여기에 이제 다른 내용을 플러스 알파로 보면 삼성그룹도 마찬가지지만 <laughs> 지배구조 개편 부분에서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복잡해요. 순환출자 부분들이 너무 좀 많이 얽히고 설켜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인적 분할 통해 가지고 지주회사 전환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어떻게 현대차의 출자 구조 부분들을 해소할지 공정위와 논의를 시작을 했다는 코멘트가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개별적인 이슈 부분들이죠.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 부분이 나왔을 때 모비스가 이 어떻게 출자 전환 그 분할 부분들을 통해 그런지 지주사 전환 부분은 어떤 방식으로 어떤 축이 중심축이냐에 따라서 그 종목군들의 반등과 하락 부분들의 어떤 수혜 부분들이 약간 좀 틀려요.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가장 유망한 시나리오 부분들은 뭐냐면 현대차, 그 다음에 기아차, 현대모비스가 자체적으로 서로 인적 분할 부분들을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인적 분할 부분들을 진행했을 때 투자회사하고 그 다음에 지주회사 홀딩스 부분들로 나눠지죠. 그래서 기아차 홀딩스, 뭐 현대차 홀딩스, 현대모비스 홀딩스 이런 회사들이 나중에 지주회사끼리 <clears throat> 합병 부분들을 하면서 또 다시 지주회사 개편 부분들을 진행할 가능성. 근데 조금 돈이 많이 들어요. 돈이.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각 회사, 현대, 기아, 모비스가 각 개별적으로 인적 분할하면서 지주사 전환 가능성 부분들을 가장 높은 시나리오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 정의선 씨가 많은 지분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현대글로비스에 대한 영향권, 이런 부분도 시장에서 좀 부각될 수 있는 가능성 있다라는 코멘트 좀 드리도록 하겠고, 하나 더 코멘트를 좀 드리면, 중국의 장성자동차라고 있어요. 장성자동차가 해외 크라이슬러의 입찰 관심 부분들을 하면서 크라이슬러가 어제 거의 한 7% 정도 급등이 나왔는데, 중국이 볼보도 가지고 있죠. 볼보를 가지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향후 이제 전기차, 오늘 보니까 중국의 어떤 회사가 내년에 우리나라에서 내연기관의 자동차를 판매하는 게 아니라 전기차로만 판매 부분들을 시작을 하겠다라는 기사 부분들을 좀 봤는데, 중국 자동차에 대한 실력 있죠. 기술력을 너무 낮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볼보 인수 부분하고 그 다음에 크라이슬러라든지 입찰 관심 부분들 하면서 자기들이 가지지 못했던 명품 브랜드하고 기술력 부분들을 M&A를 통해 가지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가격 경쟁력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현대 기아차의 향후 먹거리 부분들의 어떤 잘 포석 부분들과 상당히 연관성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지금 최근에 현대차에서 수소차 개발 관련된 부분, 내년부터 양산 부분들에 대한 코멘트가 나왔는데, 그 기술력을 그래도 글로벌 전체적으로 수소차 관련돼서는 일본과 거의 맞먹을 정도로 가장 먼저 양산이라든 이런 부분들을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잘 진행됐으면 좋겠다라는 코멘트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는 인적 분할, 지주사 전환 가능성 부분들이 시장에서 부각이 좀 되고 있다. 그러면 이런 내용 부분들은 개별적인 이슈로 인해서 또 수급의 향방 부분들을 좀 체크될 수 있는 가능성 부분들이 있다라는 코멘트를 드리고, 어제 보면 <clears throat> 코스닥 같은 경우에 변동성 부분이 나왔는데 셀트리온이라든지 서울반도체가 고가 돌파라든지 이렇게 상당히 좀 탄력 있는 모습들이 좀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주가 지수의 하방경직 부분들을 체크를 할 때 시총 상위 종목군을 보는 것처럼 코스닥의 어떤 하방경직 부분, 물론 이번 주에 <clears throat> 해외에서도 눈치 보기 장세 부분들이 좀 나오고 있지만 마지막으로 불확실성 부분들을 해소해가는 과정 중이니까 이런 종목군들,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하방경직이라든지 추가 반등 부분들에 따라서 다른 시장 전체적인 하방경직 밑에 저가 매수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체크하시면서 시장 매매 부분들을 참고하실 필요가 있다는 코멘트 드리면서 금요일 장 잘 보내시고요. 성공 투자하시고 저는 장중이라든지 아니면 오후장 마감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8월 22일 화요일 이슈메라 주식 뉴스공장 아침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